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천천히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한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한 것을 하여 다른 이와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한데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아, 저는 오늘 에베소 이 장 일 절 팔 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선물, 선물은 대가를 지불하고 받는 겁니까? 공짜입니까? 예, 공짜. <laughs> 공짜인데 이 생에 가장 엄청난 공짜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은혜라고 말하는데, 그 인생은 저는 어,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운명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을 붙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당에 나와도요, 아직도 이 선물을 못 붙잡은 사람이 있고요, 자기 운명대로 살아가요. 이럴 수밖에 없다. 그 생각이 뭔지 압니까? 자기 생각, 자기 능력, 자기 한계, 자기 가정, 자기 부모님, 남편, 아내, 자녀, 이것이 자기 영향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선물이 뭐냐면요, 하나님 내게 주시는 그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똑같이 살아가지만 보는 관점이 달라요. 예수 믿는 사람은 나이 드시면 죽는다. 아닙니다. 우리는 영광을 본다고 말합니다. 죽음이 보이면 이 땅을 삶을 사는 거고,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면 그게 아닌 거예요. 이 환경은 하나님이 내게 특별한 뜻을 가지고 주시는 메시지가 담긴 환경이다. 여러분, 이 땅에 요행이나 우연은 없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결정한 결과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따라가거나 내 뜻대로 살아가느냐, 참 자기 뜻대로 살아가느냐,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면요, 사는 모습이 확연히 다릅니다. 걸어다니시는 분이 차를 선물받자마자 차를 비 안 맞게 포장을 잘 씌워놓고 있는 게 아니고 잘 타고 다닙니다. 여러분, 인생은 운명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선택하는 그것이 확실한 분은 괜찮지만 더 확실해야 되고, 또 아직도 이 선물인가 긴가민가 하는 분은 딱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 유월 삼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우리나라를 이끌 대통령을 선택하는 중대한 순간인데, 저는 투표를 거부하시는 어떤 분, 지금 투표해봤자 다 부정선거야. 간곡히 투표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비교, 그것과 비교 안 되는 중요한 선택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결과대로 지금 사는 거예요. 내 삶은 이 선택의 결과입니다. 인생의 실패는 모두가 선택의 실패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행동, 내가 만난 모든 것 모두가 다 선택 아닙니까? 아무리 누가 강요한다 해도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인생의 비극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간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첫사람 아담에게 간곡히 부탁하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그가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먹었어요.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 죽는 같은 고통이 뭡니다? 이게 하나님 찾아라는 고통이에요. 시간을 주는 겁니다. 텀을 주는 겁니다. 인간의 삶 모든 비극과 고통은 자신의 선택한 결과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일 절 보니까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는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이는 네가 그것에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시라. 여러분, 하나님이 믿는다는 것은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버리는 겁니다.
즉 하나님 말씀, 사실 내 말씀대로 살아가요 지금 우리가 많은 경우에요. 잘 생각하십시오. 예배당에 나와서 말 설교했지만요, 살아간 전부 자기 방식이에요. 여러분, 이건 제가 드려야 될 설교예요. 저도 주의 종으로 지금요 날마다 긴장합니다. 날마다. 시편 일 편 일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복 있는 사람은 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새가 마르지 않은 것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악인과 복 있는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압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뜻대로 가는 것은 다 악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이에요. 딱 그 뜻을 딱 결정할 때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냐, 내가 원하는 거냐. 악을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어떤 생기면 막 겨가 막 날리듯이요. 이러니 막 날리고 날리고 날리고. 대통령 선거 앞두고 지금 얼마나 국민들이 날립니까? 날려요, 안 날려요? <laughs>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이런 일이 생기면, 예, 내가 확실하게 붙들고 있는 분이 없어요. 그러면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면 죄인들이 의인의 몸에 들지 못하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의인들의 길이 뭡니까? 이 말씀 따라 가다가 또 부족하면 또 회개하고. 악인들의 길은 뭡니까? 자기 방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그 멸망입니다. 지옥입니다. 한 똑똑한 아이, 아이가 손에 작은 새 한 마리를 쥐고 지혜롭기로 유명한 선생님에 가서 물었습니다. 이 새가 죽었을까요? 살아있을까요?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만약 선생님이 죽었다고 살았다고 하면 힘을 꽉 쥐어서 죽여버릴 거야. 근데 죽었다고 하면 날려보내야지. 드디어 내가 선생님을 이겼다. 선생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애야, 그 새의 생사는 너 손에 달려있지 내 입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란다. 아이는 새를 날려보내며 말하기를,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지혜로우신가요? 그래서 선생님이 대답했습니다. 예전에 나도 정말 멍청하고 어리석은 아이였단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매일 성경책도 읽고 기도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생각해 보니까 지혜가 생기기 시작하더구나. 모든 지혜는 하나님 말씀에 있단다. 너는 나보다 더 똑똑하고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거야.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성경을 읽고 열심히 말씀대로 기도하라.
아이는 슬픈 기색을 띠며 말했습니다. 저는 틀렸어요. 얼마 전에 엄마가 점을 보러 갔다 왔는데 제 운명은 엉망이래요. 뭘 해도 되는 것이 없대요. 이 선생님은 한참 침묵하다가 아이의 손을 당겨 잡았습니다. 애야, 내 손바닥을 좀 보여주라. 자, 이것은 점쟁이들이 말한 감정선이고 사업선이고 생명선 같은 건다. 자, 이제 주먹을 꽉 쥐어봐라. 애가 주먹을 불끈 쥐니까 선생님이 바라고 말했습니다. 애야, 내 감정선, 생명선, 사업선이 어디 있냐? 내 손 안에 있습니다. 바로 운명은 내 손 안에 있는 거다. 손금이나 점수가 입에 달린 것이 아니란다. 다른 사람으로 인해 너 운명을 포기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에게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당에 나왔어요. 이걸 어느 순간 발견해야 됩니다. 아직도 방이 많아. 여러분, 자신 운명이 정해졌다고요? 내가 이런 부모 만났으니까, 이런 남편 만났으니까, 이런 아내 만났으니까. 아닙니다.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이 못 바꾸신다고요? 하나님 바꾸는 게 아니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걸 만드시는 분이에요. 새해가 되면 점집을 찾아가서 새 운세를 봅니다. 요즘같이 과학이 발달해도 토정 비결 보고, 결혼 앞두고 또 사주팔자 보고, 이사할 때 손 없는 날을 택하고, 중요한 일 결정할 때 점 보고, 손금이나 관상, 오늘의 운세를 본다고 합니다. 자, 기독교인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는지 어느 점집 앞에 가더니 기독교인 환영 있어요. 혹시 기독교인 <laughs> 지나고 기독교인 환영했는데 딱 한 번만 해도 생각하고 점을 보러 가는 기독교인들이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내 부끄럽지만 교회 집사입니다. 내 장로인데 한번 봐주소. 예, 여러분, 교회 다니며 기도해도 다 따고 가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들으십시오. 내가 하고 싶은 기도를 하면 안 됩니다. 약속 따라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요, 하나님께서 지금 왜 이 환경이 왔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설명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게 문제구나 하고 정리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는 것은요, 회개하면 내 삶의 고통이 풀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 욕심대로 내 기분대로 가족들의 마음을 맞추기 위해 살지 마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내 뜻입니까? 가족들의 뜻입니까? 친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보니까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주는 만물의 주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다윗이 죽기 전에 한 유언이에요. 야, 깨달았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님 만물의 주재란 겁니다. 주인이란 뜻이에요. 손에 권세와 능력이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선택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삼 장 십 절 아십니까? 우리 사모님 한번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갑자기 대답을 너무 잘하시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사모님 내가 지금 왜 물은지 답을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대답을 잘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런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거든요. 그렇게 이 믿음은요, 영생을 가는 과정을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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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고요. 이 믿음이 없는 자는요, 내 삶이 점점 점점 멸망으로 가는 어둠이요, 조금 조금 조금씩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보니까 그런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이시요. 우리는 아담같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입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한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영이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 다녀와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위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어떻게 살렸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우리 죄값 때문에 죽이시고 부활하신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 아닙니까? 여러분의 운명이 되어 들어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운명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운명대로 살지 마세요. 제가 이 설교 이런 내용을 오늘 처음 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운명이 되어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게 내 운명이에요.
내 생각이 운명이 아니에요. 내 환경이 운명이 아니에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믿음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선물은 대가가 필요합니까? 필요 안 합니까? 그냥 주시는 거예요. 받으면 돼요. 선물. 근데 복잡하지 않아요. 이 선물 받는 방식. 로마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 의롭다 하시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걸 믿고 믿는다는 뭡니까? 내가 내 과거의 죄를 다 회개하고 이제 내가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은요, 우리 행위가 아니에요. 자, 이 장 에베소 이 장 구 절 볼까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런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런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선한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선한 위에 우리가 지었다는 이 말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게 뭔가? 자기 운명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요, 주님이 그 인생의 운명이 되어 주신 겁니다. 주님이 누구 때문에 십자가 졌어요? 아, 이거 하니까 선물 받은 거예요. 누구 때문에 부활했어요? 나 때문에 부활했어요. 여러분, 천국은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은 영적으로 존재하는 분이 때문에요, 천국이라는 장소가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육체를 갖고 있는 우리는 장소라는 게 필요하지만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는요, 예수님이 오늘 성찬대 하잖아요. 이 성찬이 뭡니까? 내가 너의 인생에, 내가 너의 살과 피가 되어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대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의 인생이 되어주겠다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힘들 때마다요, 여러분 안에 있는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인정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환경을 인정하지 말고요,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찬에 대해서 자 읽어볼까요? 내가 네게 전한 것은 이 성찬을 말합니다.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그럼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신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아멘. 우리 주님이요, 우리 인간이 지은 죄가 어떤 죄냐. 자, 자 간단히 제가 설명하면요, 우리가 하나님 된 죄입니다. 왜 우리 마음대로 삽니까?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왜 무시하냐면요, 내가 더 옳기 때문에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도 아닌 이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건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따라가 버립니다. 그럴 때 많아요. 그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보니까 내가 자랑할 것이 있는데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날마다라는 말은 나라고 하는 것이 자, 날마다 올라와요. 날마다, 날마다 올라와요. 내 생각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제 느끼는 것이요, 강태진이가 억수로 강했고, 나는 내가 굉장히 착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믿음 생활 할수록 보니까요, 내 안에 내 뜻이란 것이 싹 올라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안 올라오십니까? 싹 올라와요. 그게 이걸요 딱 꺾어버리는 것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요, 주님께서 싹 우리의 삶을 이끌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업장에요, 사장이 두 사람 같으면 복잡해요. 이 사장은 이렇게 말하고 저 사장은 저렇게 말하고 딱 인도하는 한 사람이에요. 우리 인생도요, 두 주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 지체를 죽이란 겁니다. 하, 이 지체가요, 저는 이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싸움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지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땅의 삶을 끝날 때 드디어 우리는 육신이라는 옷을 벗을 때까지 이 삶은 계속되는 겁니다. 이 탐심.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시작. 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여러분, 이게 어떻게 쉬운, 쉬운 말입니까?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는 기독교 신앙을 오래 갖고 있으면서 이 말씀의 뜻을 몰랐다는 겁니다. 부끄럽게도, 부끄럽게도. 그래서 저는 남 볼 때는 믿음이 좋았는데 내 안에는 내 뜻이요. 자주 있어요. 믿음은 선택입니다. 믿을 것이냐 안 믿을 것이냐. 안 믿는 것도 선택이고 믿는 것도 선택인데 그 선택의 첫 단추가 예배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지금 순교자의 소리라고 하는 유튜브 방송을, 유튜브를 잠깐 봤습니다. 그게 보니까 외국인하고 한국인이 이제 일을 같이 맡아 있는데 이 지구상에요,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요, 이 기독교 신앙을 박해가지고요, 죽이고 박해하느냐. 지금 북한에, 북한 얘기를 하는데 만 오천 명 기독교 있답니다. 만 오천 명. 이들이요, 숨어서 예배 드려요. 숨어서. 예배 안 드리면 돼. 근데 예배 안 드리면, 여러분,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모여서 드리는 거예요. 혼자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예배 드리다가요, 발각되면 처형. 또 때로는 정치무 수용소 얘들한테 지금 북한의 정치무 수용소에 십만 명이 들어가 있다는데요. 대부분이 기독교인이라는 겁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배 드린데요, 주인이 신고하면 그 사람이 상받아. 그러니까 신고를 해가지고요, 젊은 여성이 이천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순교당했는데 북한이 그 영상을 만들었어요. 주민 국민들에게 보여줬는데 제가 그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여러분 가운데 원하시는 분 있으면 영상 보내드릴게요. 눈물 나요, 눈물 나. 왜 이렇게 고난을 받으면서 믿음 생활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왜? 여러분, 우리 예배 마음대로 드리잖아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낮에 못 드리고 새벽 두 시, 세 시에 자, 주민들이 안 보이는데 한 사람 두 사람 소리 안 내고 올라가 가지고요, 거기서 모여서 예배 드린 거예요. 그 사진을 누가 찍어가지고요, 북한 당국에 고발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요, 핍박은 그것도 핍박이지만 우리 좋은 환경 되면요, 이 믿음 싫어요. 재미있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은요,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인생은요, 환경이 좋아지면 믿음이 더 좋아지냐? 나는 아직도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그 성경에는 어려움을 만나면 온전히 기쁘기를. 왜? 이것이 이 땅의 삶에 취해서 마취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고요. 딱, 아, 이게 아니구나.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예배. 제가 예배 시간 이 준비하려고 여러분, 제가 어제 열두 시까지 여기서 준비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또 준비하고. 왜? 이건 분명히 가르쳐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쉽게 가르칠까? 어떻게 이해하도록 가르칠까? 여러분 혼자서 이것을 연구할 수 있다면요, 주의 종이 필요가 없지요. 주의 종이 말씀을 잘 가르쳐서 여러분이 이제는 탁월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주님을 내 운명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이 주어진 그 삶을 여러분 운명으로 받지 말고요, 주님을 내 운명이다. 남편 내가 바뀌면요, 하나님 다 역사하셔. 자녀 내가 바뀌면 내가 바뀌면 하나님이 역사하셔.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우리 기도하면요, 이 나라 절대 잘못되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어려움 만나도 하나님 믿는 백성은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다 보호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나라 애국가가 가장 아름다운 전 세계 국가입니다. 끝이 뭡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 뭡니까? 주님이 여러분의 운명이 되어주고 오시는 거예요. 그걸 주님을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 운명 받지 말고 주님 받으면요, 처음은 조금 내 육과 부딪히는데 힘들어요. 그러나 잠깐의 고통이 시작하면요, 나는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자유하지 못한 것은요, 진리 안에서 못 서 있어 그렇습니다. 왜? 그분은 여러분의 삶을 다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진리라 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이게 로마서, 아니 로마서가 아니죠. 요한복음 팔 장 나오죠. 삼십이 절입니까? 진리라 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우리 성찬요, 주님과 내가 한 몸이요. 주님과 내가 한 몸이. 할렐루야. 이 성찬을 우리가 지금